자, 사과 다시 한번 복습 겸 해서 해설 강의하겠습니다. 일단은 1번 해야 할 일이, 먼저 해야 할 일이 reading이야, reading. 먼저 본문을 정말 많이 읽어봐야 돼. 여러 번 읽어야 돼, 여러 번. 예전에는 10번 정도 읽으면 이해된다고 얘기했는데 지금은 학원들 많이 다니지, 과외하지 이러니까 경쟁이 더 좀 심해졌잖아. 그래서 문제가 약간씩 어려워지는 거야. 물론 쉬울 때도 있지만. 그래서 20번, 30번을 좀 읽어달라는 거야. 뭐 읽을 줄 알아야 뭐 문제를 풀 거 아니야. 읽고 해석하고. 그치? 두 번째. 자, 읽으면서 뭐 합니까, 이제? reading 하면서 뭐 해야 돼? 해석을 해야 돼, 해석을. 해석을 해야만이 우리가 그 지문을 이해하는 거거든. 세 번째. 그러면서 이제 여기에 기본적으로 나오는 문법들 있죠. 이거를 이제 공부해 나가는 거야. 그러면 시험 문제 보면요, 거의 똑같아, 매번. 대화, 거기서. 많이 틀리니. 바꿔 쓸 수 있는 거 없는 거. 지문, 내용 일치, 불일치 읽고 해석만 하면 문제 푸는 거. 내용 맞니 틀리니 이거. 그다음 문법, 땡이라니까. 아, 서술형 있지, 영작 같은 거. 그러니까 내가 많은 걸 요구를 하지 않을게. 근데 기본적인 것만 해주라 그러지. 그러면 일단 80점은 넘으니까. 기본적인 것만 하면 일단 80은 넘어요. 거기서부터 이제 판감 나는 거야. 100점인지 아닌지는 서술형 준비하고 정말 실수 안 해야 되고. 그죠? 일단 해석부터 하자. 그래서 When I was a little girl, 그래서 콤마 찍고 또 할게. When이 이렇게 콤마로 끝나는 문장이면 이때 when은 뭐뭐 할 때, 근데 주어가 동사 할 때. Was a little girl, was는 am의 과거지 이거? 주어가 I니까. 어린 소녀였을 때 이거 우리가 시간의 부사절 그래. 시간의 부사절. 시간에 해당하는 거잖아. 내가 어렸을 때니까, 그죠? I asked my very wise father. 그렇죠. 자, ask라는 단어, 1번 영어는 무한반복이야. 1번 묻다에서 묻다, 물어보는 거. 2번 요청하다, 부탁하다. 요청하다, 부탁하다. 이렇게.
자, 나의 매우 현명한 아버지에게 ask 했대. Why는 이유잖아, 이유. 그죠? 요 앞에 빠진 단어 the reason. 이유, 어떤 이유? So many operas. 그렇게나 많은. 이때 so는 그렇게 되죠. 그렇게나 많은 오페라들이 were 어디에 있는지, 이탈리아로 있는지. 그러니까 이탈리아에 있다는 얘기 뭐야? 이탈리아어인 것이지. 자, 오페라에 뭐 붙었어? S 붙었어, 그죠? 그래서 동사가 뭐야? Where. A의 과거. 이렇게. 됐습니까? 그럼 이때 ask는 뭐야? 묻다지, 묻다. 됐습니까? 자, 그가 말했습니다. 끊고. Said는 이거 said라고 이거 said 그러지 말고 say의 과거겠죠? Say의 과거 said 이렇게. 말하는 거는 뒤에 내용만 나오면 돼. 말했다 이렇게. 뭘 말했습니까? It was because. 자, because는 뭐뭐 때문이다. 어떤 it 그것은 주어. 그것은 뒤에 것 때문이다. Because는 시험 문제 나올 가능성은 뭐냐면 뒤에 주어 동사만 나오면 되고 이거 주어고 동사야. Because of는 뒤에 명사만 나오면 돼. 명사. 그렇죠? 봤더니 대부분의 이탈리아 단어들이 end가 동사에 끝난 데에서 word s 붙었죠? 그럼 end 바꿔. 동사는 주어가 s가 안 붙으면 그냥 동사에 아무것도 안 붙이면 되고, 어? 동사에 s가 없으면, 미안해, 명사에 s가 없으면 여기다가 s 붙여야 돼. 즉 주어가 한 개일 때 한 개. 한 개이면 동사에다가 s나 es를 붙여라 말이야. 자, 여기 대부분의 이탈리아 단어들이 끝난데 뭐로? Vowels, 모음으로 끝난대, 모음으로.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모음으로 끝나기 때문에 이탈리아어로 오페라가 많은 거야. 오페라가 이탈리아어로 된 게 많은 거지. 됐습니까? 세 번째 시험 문제 여기에 because 대신에 why 해놓고 물어봐. Why. 맞니 틀리니? 틀립니다. 틀려. 잊지 말자고. 꼭 별표 치고 시험 예상 문제. 3번 그것이 허용했습니다. Allow. 가수들이 hold musical note. Musical note는 음계, 음정, 그죠? 어떤 음정을 유지해 또는 음계를 유지한다, 그죠? Hold는 이때 유지하다가 괜찮겠다. 1번. 아, 일단은 allow부터. 아, 그것부터 그것. 그것이 뭡니까 그러면?
이탈리아어가 모음으로 끝난다는 거죠. 그것이 이탈리아어가 뭐로 끝나는 거? 모음으로 끝나는 거 하나. 두 번째, allow는 이렇게 쓰이네. allow 사람 to 동사 이렇게 뒤에 뭐가 나오겠지, 그죠? 사람이 뭐 하도록 허락하다. 사람이 뭐 하도록 허락하다. 뭔가 하도록 허락하다. 가수들이 음정을 또 음계를 유지하도록 허용했다. 그죠? 오랫동안. 3번 hold. Hold 1번 잡다 했지, 잡다. 그죠? 잡다. 2번 유지하다 했어, 유지하다. 지금처럼 유지하다. 3번 주장하다 해서 주장하다. 주장하다. 자, many years later, 몇 수년 후에, 그죠? Many years. 는 가르쳤습니다. Teach 과거. Teach 과거 taught. T-A-U-G-H-T. 너도 이렇게 쓰라고 해주는 겁니다. 그냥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가르쳤대, 그러면. 누구를? Korean American students니까 한국계 미국 학생들을 가르쳤대. 어디에서? 중학교에서죠. 뉴욕에 있는. 끊는 이유 너도 같이 끊어주세요. 그래서 at 좁은 곳 뒤에 명사 middle school in 좀 큰 장소 이렇게. 5번 뭐뭐 하자마자 그랬어. As soon as. 1번 as soon as는 주어가 동사하자마자. 주어가 동사하자마자. 내가 한국어를 들었자마자, 그죠? 나는 생각했습니다. 끊고, 그죠? 생각하면 내용이 나와요. Thought는 think의 과거, think, thought, T, 아이고, H, O, U, G, H, T. 뭘 생각했습니까? 이러한 아름다운 소리들이 could be used. 사용될 수 있겠구나. 어디에서도, 오페라에서도 또한 역시. 됐습니까? 3번 can use 원형 쓴 거야. 시제. 현재 시제 썼어. Can use 명사. 이거의 수동태는 명사 앞으로 가고 can be used 이렇게. 그래서 can use는 사용할 수 있다 명사를 명사 앞으로 가면 명사는 사용될 수 있다 말이야. 이거는 수동태입니다. 그래서 수동태죠. 사랑해요. 그리고 콤마 and 여보세요. 이것들이 두 개죠. 그래서 아 썼어. 그래서 두 개의 좋은 샘플 예입니다. 뭐 example. 됐습니까?
자, you can hear, 너는 들을 수 있습니다. can은 조동사라고 그래. 조동사. can은 뭐라고 그래? 조동사라고 그래. can은. 그 뜻은 뭐뭐 할 수 있다 그래. 뒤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만 오다. 동사 원형. 뭐 원형? 동사 원형. 그래서 해석은 동사일 수 있다. 갑자기 손이 저거서. 그러니까 들을 수 있다 뭐를? Vowel sound를. 이때 사운드는 명사 소리야. 모음의 소리를 들을 수 있다. 어디 끝에서. 그죠? 사운드가 sound. 사운드가 명사는 소리고요. 동사는 어떠어떤 소리로 들리다, 어떻게 들리다 그런데. Sounds good 있잖아. 좀 좋다 그거지. 8번. 나 원했습니다. 배우기를 원했습니다. Want 다음에 to부정사, 뭐 하기를, 말하기를, 뭐를, 아름다운 소리, 뭐의 소리, 한글의 아름다운 소리를 말하는 거 배우고 싶었대. 목적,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 So that, 뭐 하기 위해서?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 I could better, 더 잘 could communicate, 이건 의사소통 하다죠? 누구랑? 친구랑. Communicate with 하면 누구누구랑 의사소통 하다 이런 뜻이죠. 친구들이랑, 아 미안해, 학생들이랑 좀 더 잘 의사소통 하도록 하기 위해서, 의사소통하기 위해서. 자, 1번 want라는 단어는 뒤에 뭐뭐 하기를 원한다 그러면 to 다음에 동사 써줘라. 됐습니까? 2번 so that은 목적, 그죠? 뭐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됐습니까? 그 다음 9번. 나는 또한 첨가합니다. 첨가. 앞에 그냥 원했죠? 또 한 번 원했네. 그죠? To be able to. Be able to는 능력, can의 의미야. 그래서 to 다음에 can 쓸 수 없으니까 be able to 쓴 거야. 그것도 조심. To 다음에 동사 원형 쓰는데 to can은 안 되거든. 그래서 follow 할 수 있기를 원했다. Follow my Korean drama. 한국 드라마를 이때 follow는 따라가는 거니까 이해하다. understand. Follow는 follow는 어떻게? Understand.
S U N D E R S T A N D. 뭐 없이요? Without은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동사 못 쓰고 동명사 쓰는 거 있지만 subtitle 자막 없이 한국 드라마를 이해할 수 있기를 원했대. 어느 날 이제 사건 발생입니다. 사건 발생. 끊고. 학생들이 practicing for 하면 뭐뭐를 위해 준비하다, 연습하다야. 과거, 그러니까 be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는 진행형이야, 진행형. be동사 플러스 동사 뒤에 ing 붙인 건 우리는 그걸 진행형 그래, 진행형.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죠. I'm playing online game, 뭐지, 게임 요즘 뭐, 아이, 뭐, 크러쉬 뭐, blah blah 그러면 그거 게임 하고 있는 중이다 그 말이야. I'm watching 뭐 페이스북, 유튜브 그러면 페이스북 보고 있다, 유튜브 보고 있다 그 말이야. 그래서 진행형. 근데 과거니까 be동사 과거 쓴 거죠. Students가 뭡니까? 복수니까 are의 과거는 were다, were, 그치? For 문화쇼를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뭐로요? 뭐 가지고요? 드라마, music, 그다음 패션. 한국에서 온, 그죠? 응. 한국에서 온 드라마, 음악, 그다음 패션 가지고 문화쇼를 연습하고 있었다. 한 학생이 가져왔습니다. Bring의 과거. bring, bring의 과거 brought, 가져오다. brought 이렇게. 나에게, 가져오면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그래서 나에게 뭐를 이거를. 응? A cup of coffee. 커피 못 세니까 컵을 센 거 알죠? 한 잔 갖고 왔다, 그지? 응. 다음 됐어. 자, 브라이언, 브라이언. How do you say? 어떻게 말하니? 그래서 요거 좀 커피를 뭐로? 한글로. 요 문장 별표 치자, 이거. 너 어떻게 말하니? 뭐뭐를 뭐뭐를 요거 요거 요거. 꼭 좀 잊지 말자, 이거. 정말. 응? 응. 여기다 뭐 집어넣어. 그 다음에 in 여기다가 집어넣어. Korean, 뭐 Japanese 이런 거. That's so easy. 그거 정말 이때 so는 정말이야, 정말. so는 뭐라고? 정말 그 말이야. That's는 뭐야? 위에 거 커피를 한글로 뭐라고 하나? 한국어로 뭐라고 하는가? 그거 쉬워요. 뭐하기에? 기억하기에 말이야. 됐습니까? 이렇게 꾸며주자. Easy는 형용사입니다. 품사가 쉬운 형용사야. 그럼 이렇게 꾸며주면 형용사 꾸며주는 건 부사야. 그래서 얘는 부사적 용법 이렇게 써놓고.
부사적 용법. That sound, 그 소리가 납니다. 그거 소리가 납니다. 동사. 아까 사운드 했죠? 명사는 소리, 이번 소리가 나다. 그죠? Just like 뭐처럼? 커피처럼 소리가 난다. 똑같다. 그죠? 커피라고. 자, 우리 began, begin의 과거다. 그죠? begin의 과거, B-E-G-I-N 과거, began. 시작했다. 그죠? 뒤에 동명사 나왔네. 이거 하는 거 시작했습니다. Practicing, practice가 동사 연습하다거든. 뭐를? 패션 파트를. 우리 쇼의 패션 부분. 옷인 거 뭐, 그죠? 그 부분을 연습하기 시작했다. 브라이언 또 나왔다. 그죠? How to say fashion in Korea. 야, 패션을 한글로 뭐라 그래? 한국어로 뭐라 그래? 그러죠. 정말? Really? That sounds just like fashion. 뭐라고? 역시, 역시. 똑같아, 뭐 패션이랑. 한 선생님이 전통적인 한국의 웨딩 드레스를 모델에 입힌 거겠죠. 이때 모델. 옷을 입히다. 그만. 또는 만들다라는 뜻도 있거든. 근데 여기서는 아마 만들진 않고 한국의 전통적인 한국의 웨딩 드레스니까 결혼 복장을 입힌 것 같아요. 그죠? 여기 모델이라는 단어, 저거 모델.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람 모델도 있지만 동사도 있다. 그죠? 찾아보기. 명사는 뭐고 동사는 뭐고. 또 나왔다. How do you say wedding dress in Korea? Korea. 웨딩 드레스를 한국어로 뭐라고 하니? 똑같지 뭐. 하여튼. 어? 여기 뭐가 빠진 것 같다. 그죠? 똑같다는 거. 말했습니다. 남편에게 그 좋은 뉴스, 소식을. 하니, I be able to, be able to는 can이라고 했죠? 이거 will의 줄임말이거든. 그 will하고 can하고 같이 못 써. 그래서 can의 대용품이 이걸 쓴 거야. be able to. 그래서 can의 대용품이 be able to 동사 쓰면 돼요. 한글을 배울 수 있어요. 단지 며칠 내에요. 그거요. 한글이요. Just like 뭐 같아요? 영어랑 같아요. 그 말이야. 됐습니까? 자, 나중에 그래서 나중에. 난 that 이하를 notice 하면 눈치채다, 알아채다 그 말이야. 알아챘다 이거지. notice. That 이하를. That 접속사. Married couple, 결혼한 커플입니다. 이렇게. 이미 결혼한 상태야. 이거 과거 분사입니다. Married 과거 분사. 동사 아냐? 동사 여기 있어. Call.
한국 드라마에서 가로치고 한국 드라마에서 결혼한 커플들은 불러요. 서로를 each other 둘 뭐라고? 여보라고 불러. 그래서 옆에다 써놓을까? Call A, B 그러면 A를 B라고 부르다. A를 B라고 부르다. 내가 말로 하는 부분도 지민이는 저기 필기를 해야 돼. 멈춰놓고라도 알았지? 그래서 한국 드라마에서 결혼한 커플들은 불러요. 서로를 여보라고 이렇게. 됐나? 서로를 여보라고 이렇게. 영어 자막 그냥 translate 번역하죠. Translate A to B 또는 A into B. Translate A into B도 있고요. 그냥 to B도 돼요. In 가로치고서 A를 B로 번역하다. 여보를 honey라고 부른다. 그죠? 미국에서는 때때로 가로치고 call 또 나왔다. 그죠? 그녀의 남편 또는 아내를 뭐라고? Honey라고 이렇게. 또 나왔다. call A, B 그죠? 그리고 우린 또한 부르죠. Call 우리 아이들 뭐라고? Honey라고요. 어렵지 않지? 15번. 일부 웨이트리스는 여자 그 종업원을 웨이트리스 그래. 여기까지가. 근데 ES니까 여러 명이야. Call 불러요. 그들의 고객들을 뭐라고? Honey라고 불러요. 아, 미국은 honey의 그게 굉장히 폭이 넓은가 봐. 쓰임새가. 며칠 후에 나는 우연히 만났어요. Run into. 우연히 만난 거야. Run into, run into. 사람 하면 사람을 우연히 만나다. 브라이언을 만났고 그리고 ask him if. 이렇게. 1번, 2번. Ask 사람 if 주어 동사 그러면 주어는 사람에게 인지 아닌지, if는 인지 아닌지야. 주어가 동사인지 아닌지 물어보다야. 여보가 의미하는지, 뭐를 honey를 의미하는지 물어본 거야. 이때 ask도 뭐야? 물어보다. Him은 누굽니까? 브라이언에게죠. 그랬더니 브라이언, 브라이언, does 여보 mean honey? 여보가 honey를 의미하니? 예. 그러면 I call you 여보. 난 너를 여보라고 부를 수 있네. 그렇죠? Oh no, Miss Leslie. 그래서 please. 그러면 안 되죠. 그죠? 학생한테. Don't call me 여보. 나를 뭐라고 부르지 마세요. 여보라고 부르지 마세요. 그죠?
Don't 이거죠? 일반 문장의 일반 동사의 부정문은 앞에 do나 does나 쓰자, 그죠? 나는 깨달았습니다. 뭐를요? 끊고. 여보가 only 번역이 된다 이거죠. Translate to 뭐로 해요? 남편과 아내의 경우에만 번역하자 이거죠. 그날 브라이언과 나는 거의 울 뻔했죠. 울었어, 안 울었어? 안 울었어. 이 거의야, 거의. 왜냐하면 이유죠, 이유. It was so funny. 너무나, 그것이 너무나 재밌었어. 이때 so는 너무나, 너무나. 됐습니까? 너무나. 여기까지입니까? 아, 네, 여기까지군요. 아, 고생했습니다. 네. 복습 많이 할 것.